자, 활동 이 번. 세계 석유 매장량은 약 이조 오천억 배럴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해마다 삼백억 배럴을 사용한다면 약 몇 년 후에 세계 석유가 모두 없어지게 되는지 알아봅시다. 자, 일 년에 사용하는 게 삼백억 배럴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 년에는 얼마가 될까요? 두 배가 아니라 육백억 배럴이죠. 그럼 삼 년에 사용하는 석유는 일 년에 삼백이니까 세 배를 하면 구백억 배럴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석유를 사용하는 기간을 X년이라고 하고 석유 소비량을 Y배럴이라고 하면 X와 Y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까? 나타낼 수 있죠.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자, 석유 소비량은 어떻게 Y 값은 몇 배를 세-, 어, 어, 시간에 따라 몇 배를 화, 화, 어, 사용하느냐는 일 년에 삼백억 배럴을 사용하니까 삼백억 배럴 곱하기 X가 되겠죠. X와 Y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X와 Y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면은, 자, 요 위에 나타냈죠. Y는 삼백억 곱하기 X라는 식이 나오겠죠. 자, 일 년에 사용하는 석유양을 삼백억 배럴이라고 할 때 석유 매장량이 이조 오천억 배럴을 X년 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매장량 이천오백억 배럴을 쓰는 거죠. 사용량이에요. 이조 오천억을 쓸 수가 있으니까 이조, 이게 바로 Y 값이 되는 거죠. 오천억은 Y, Y는 그대로 쓰면 삼백억 곱하기 X가 되겠죠. 위의 식에서 X의 값을 구하면 X는 삼백억을 나누, 나눠주면 없어지고 이조 삼천억을 삼백억 분의 나누면 삼백억 분의 이조 오천억이죠. 자, 그러면 이거를 나누면은 음, 단위는 억이니까요. 삼백분의 이만 오천이 되겠죠. 영 두 개 지워주고 삼분의 이백오십이니까 삼, 팔에 이십사, 삼, 삼, 구, 이백사십구니까 삼, 팔에 이십사, 삼, 삼, 구, 팔십삼분의 삼과 이백사십구가 되니까 빼기 일이 남겠죠. 팔십삼과 삼분의 일, 즉 X는 팔십삼과 삼분의 일이 됩니다.
석유를 몇 년 동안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까? 팔십삼 년 쓰고 삼분의 일. 그러니까 일 년에 삼분의 일이죠. 근데 그냥 숫자로 쓰면 팔십삼과 삼분의 일 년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팔십삼 년 쓰고 정확히 삼분의 일 년이면 사 개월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근데 여기는 x값을 정확하게 그냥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비례할 때 x의 값이 주어질 때, y의 값이 주어질 때를 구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